46장은 애굽에 대한 말씀입니다. 저희가 지금 뒷부분만 읽었지만 46장 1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1절에 보시니까 이방 나라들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다. 예레미야는 이 멸망해가는 남유다에 관련된 말씀뿐만 아니라 이방에 관련된 나라들에 대한 경고와 심판의 메시지를 46장부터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첫 번째는 애굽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시작합니다. 보시니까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이 넷째 해는 굉장히 역사적으로 중요했던 때입니다. 애굽이 이 가나안 땅까지 가지고 있던 이 영향력들이 무너지고 깨졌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때 제2차 갈그미스 전투를 통해서 앗수르는 완전히 멸망했고, 그리고 신흥 강국인 바벨론이 이 남유다에 대한 영향력을 행사했던 시기가 바로 여호야김 4년째 되는 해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호야김 넷째 해에 유브라데 강가의 갈그미스에서, 이 갈그미스 전투가 일어났던 곳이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패한 애굽의 왕 바로 느고의 군대에 대한 말씀이다 라면서 이 역사적 배경들을 먼저 설명하고 있습니다. 3절부터는요. 너희는 작은 방패와 큰 방패를 예비하고 나가서 싸우라. 너희의 기병이며 말의 안장을 지어 타고 투구를 쓰고 나가서 창을 갈며 갑옷을 입으라. 지금 이 애굽의 이 군사들이 이 바벨론과 싸우기 위해서 어떠한 준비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방패를 준비하고 또 기병에 말의 안장을 채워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애굽은요, 굉장히 이 기병의 전차 군단에 강했던 나라입니다. 성경을 보시면 왕상 10장인데요. 10장 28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솔로몬이 강대했죠. 그렇지만 여러 가지로 능력이 있었지만 솔로몬이 어떠한 일을 행하냐면요. 28절 솔로몬의 말들은 애굽에서 들여왔으니 왕의 상인들이 값주고 산 것이며, 29절입니다. 애굽에서 들어온 병거는 한 대에 은 600세겔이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지금 자신의 군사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말과 병거를 애굽에서 수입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병거를 직접 만들 수도 있었지만 그 당시 가장 병거를 잘 만드는 나라가 애굽이었습니다. 가장 질 좋은 말이 애굽산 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가장 좋은 말과 가장 좋은 기병들, 병거들을 애굽에서 수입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들이 가장 자랑하는 이 기병들이 이 전쟁에 나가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또 보니까 6절 보시겠습니다. 6절 보시면 발이 빠른 자도 도망하지 못하며, 이들이 가장 자랑하는 이 병거를 준비해서 이 전쟁에 참여했는데 발이 빠른 자도 도망하지 못하면 발이 느린 자는 속수무책으로 당하겠죠. 용사도 피하지 못하면 그러면 평범한 사람들은 이 전쟁에서 죽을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이 전쟁에서 모두 다 죽게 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다 북쪽에서 유브라데 강가에서 넘어지며 엎드려졌도다. 이 애굽이 갈그미스 전투를 위해서 최정예 병사를 준비하고 그리고 준비하고 나아갔지만 결국은 다 죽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어떻게까지 준비하냐면요, 9절에 보시면요, 방패 잡은 구스 사람과 붓 사람과 활을 당기는 루딤 사람이여 나올지니라. 이 애굽이 자신들만 나간 것이 아니라 자신의 동맹국들과 함께 이 전쟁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만반의 준비를 했지만 결국은 10절에 그날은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의 대적에게 원수 갚는 보복이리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남유다는요, 마지막 멸망할 때까지 이 바벨론과 애굽을 저울질하게 됩니다. 훨씬 지리적으로는 애굽이 가까웠죠. 그렇지만 이 바벨론이 굉장한 힘이 있었기 때문에 바벨론을 섬기는 것 같았지만 또 애굽을 섬김으로 인해서 바벨론에 의해서 세 번에 걸쳐서 침공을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레미야를 통해서 계속 너희가 멸망할 것이다, 너희가 누구를 섬겨야 되는지 그리고 누구에게 포로가 될 것인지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바벨론에게 너희가 복종해야 된다, 바벨론의 명령에 따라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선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남유다는 끊임없이 애굽에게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천하에 있는 모든 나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먼저 애굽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렇게 의뢰하는 애굽이 어떻게 멸망하시는지에 대해서 보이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방금 전에 읽었던 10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의 대적의 날에 원수를 갚는 보복이리다. 이 세상을 통치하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1절 중반절인데요. 내가 치료를 많이 받아도 효력이 없어 낫지 못하리라. 이 애굽이 결국은 낫지 못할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으로 이제 넘어가시면요. 이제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애굽 땅을 칠 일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앞에 부분은 전쟁이 애굽 본토에서 일어난 전쟁이 아닙니다. 갈그미스까지 가서 일어났던 전쟁이고, 지금부터는 이제는 전세가 역전이 됐습니다. 그전에는 힘의 균형을 이루고 있었지만 이제는 이 바벨론이 애굽의 본토에 쳐들어가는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14절 너희는 애굽에 선포하며 믹돌과 놉과 다바네스에 선포하여 말하기를. 예레미야 44장 1절 말씀인데요. 예레미야 44장 1절 애굽 땅에 사는 모든 유다 사람 곧 믹돌과 다바네스와 놉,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네, 지금 오늘 읽었던 이 46장에 있는 이 지명과 정확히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역에는요, 유대인들이 많이 살고 있어요. 어떤 유대인들이죠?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부탁했죠. 우리가 애굽 땅에 가야 될지 이곳에 머물러야 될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십시오. 그 이야기가 우리에게 좋던지 좋지 않던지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기도 요청을 했을 때 예레미야가 10일간 기도하고 나서 이야기하죠. 너희가 이 유다 땅 이곳에 머물러 살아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다시 심을 것이다. 그러나 너가 만약에 두려워 떨므로 애굽 땅으로 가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그 칼과 기근이 너희를 뒤쫓아와서 너를 칠 것이다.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떻게 반응하죠? 아니다. 너는 거짓말하고 있다. 우리의 하나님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어. 그래서 애굽 땅으로 기필코 기어이 꾸역꾸역 가게 되는데 이때 예레미야도 같이 데리고 가죠. 거기서 머물게 된 땅이, 애굽에 머물게 된 땅이 이 믹돌과 놉과 다바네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요, 전쟁을 피해서 칼과 기근을 피해서 애굽 땅으로 숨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의 군사를 들고 이 지금 숨어들은 이 땅까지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14절 다시 하반절에 오시니까요. 너희는 굳건히 서서 준비하라. 네 사방에 칼이 삼키웠느니라. 너희의 장사들이 쓰러짐은 어찌함이냐. 그들이 서지 못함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이다. 이 원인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이 이유는 너희가 숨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기필코 찾아서 몰아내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벌받을 때가 왔다고 얘기하는데 우리가 한번 25절 하반절 보시겠습니다. 25절 하반절에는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예 아몬과 바로와 애굽과 애굽의 신들과 왕들 곧 바로와 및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벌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애굽, 자신들이 의지했던 애굽은 멸망하지 않을 거야. 애굽은 제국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멸망하지 않을 거야. 근데 이 애굽을 어떻게 심판하시냐면 노예 아몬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아몬의 도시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태양신을 섬기고 있고 애굽의 수도입니다. 애굽의 수도는요, 저희가 오해하고 있는데 오해는 안 할 수도 있어요. 이 삼각주, 특별히 이 고센 땅, 이 나일강에 있는 그 하류로 생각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 아몬이 수도입니다. 이 아몬은요, 카이로, 그러니까 고센 땅에서 남쪽으로 550km가 떨어진 곳입니다. 그러니까 제법 멉니다. 근데 이 애굽의 군사가 지금 어디까지 적진 깊숙이 들어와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애굽에 있는 초입을 친 것이 아닌 애굽의 수도까지 들어와서 지금 깊숙이 들어와서 쳐들어왔다. 태양신까지 굴복했고 바로와 애굽의 모든 신들을 다 굴복시켰다. 그만큼 이 심판이 굉장히 심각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애굽을 의지하고 의뢰했습니다. 인생이 고달플 때마다, 그리고 광야에서 배고플 때마다, 목마를 때마다 우리가 애굽으로 돌아가야 되겠다라고 해서 애굽을 굉장히 신뢰하고 의뢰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신뢰하고 의뢰하는 애굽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철저히 멸망시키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예레미야 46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우리가 섬기는 왕은 세상의 권력이 아닌 모든 것을 때를 따라 결정하시는 하나님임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신뢰해야 될 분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바라봐야 될 분이 누구입니까? 인생의 주권자 되시는 분이 누구입니까? 세상에 힘 있는 권력자가 아닌 하나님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뢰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주에는 초등부 성경학교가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고 어제부터 산상기도회가 시작되었습니다. 또 오늘도 또 당일로 가서 함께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또 그곳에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신뢰하고 의뢰할 분이 여호와 하나님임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힘과 권력이 나를 의지하라고 말하고 있지만 이것들은 영원한 것이 아님을 우리가 기억하고 바라봅니다. 왕이신 하나님, 당신께서 이 나라를 지키시고 이 백성을 지키시고 특별히 한국교회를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